오늘은 느헤미야 일 장을 암송했는데요. 전에 제일 차 포로 귀환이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스가랴 학개 선지자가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함께 오만 명을 데리고 어, 귀환했다고 했잖아요. 그들은 성전 어, 재건에 애썼는데 우여곡절 끝에 이십여 년 만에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차 포로 귀환은 에스라 선지자가 천여 명을 데리고 귀환을 했는데 에스라 선지자는 학자며 제사장이며 선지자였잖아요. 그는 영적 어, 부흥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부흥을 위해서 힘을 썼죠. 비씨 사백오십팔 년에 팔십 년 후에 귀환한 겁니다. 그리고 삼 차 귀환은 비씨 사백사십사 년, 십삼 년 후에 느헤미야 선지자가 나머지 사람들을 데리고 귀환을 하는 건데, 느헤미야 일 장에서는 그 느헤미야 선지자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페르시아하고 예루살렘 그 거리가 천사백 킬로미터입니다. 어느 날 하나니아하고 두고 사람이 유대에서부터 이 수산궁까지 온 것입니다. 그 긴 여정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들은 느헤미야를 찾아옵니다. 느헤미야는 그 당시에 왕의 술관원, 높은 지위에 있었죠. 느헤미야는 지금 예루살렘 형편이 어떠냐고 물어봅니다. 사람들은 큰 환난과 고통을 겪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그리고 성문은 불에 탔다는 얘기를 해줍니다. 그 말을 들으는 순간 그는 눈물을 흘리면서 금식기도를 하죠. 하나님께 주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주가 아니십니까? 간구합니다. 제가 유다 사람들을 위해서 주야로 기도하고 또 그들의 범죄한 죄들을 제가 자복하고 회개한다는 걸 자기가 지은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그 민족들의 죄를 자복을 하고 회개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와 자기 아버지도 범죄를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눈을 여시고 귀를 기울이시면서 자기의 기도를 들어달라는 거예요. 전에 모세에게 말씀하시지 않았냐는 거예요. 너희가 죄를 지면은 여러 나라에 내가 흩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얘기하시지 않았냐고요. 그런데 또 너희, 너희가 내게로 돌아와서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를 거기서 몰아가지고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겠다고 안, 하, 안 하셨냐고요.
이들은 지금 주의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님의 종들이고 주의 백성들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어, 기도를 하니까 좀 들어달라는 거예요. 이제 자기가 이제 왕 앞에 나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 자기가 왕한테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간구를 하죠. 이게 느헤미야 일 장에서 끝납니다. 한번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